자, 놀아보자. 소심이 놀아보자. 아이고, 소심이가 오늘 어쩐 일이고. <laughs> 소심이 놀아보자. <laughs> 자, 게장이도 왔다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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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laughs> 소심이 뭐 그래도 하는 짓은 귀엽다. 여기 <laughs> 생긴 얼굴은 여기 귀엽게 생겼다 저거. <laughs> 소심이 화이팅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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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장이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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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장이하고, 자, 소심이하고 게장이하고 붙어봐라. 자, 자, 누가 잡는 거 보자. 야, 아, 자, 자, 게장이 <laughs> 소심이. <laughs> 소심이 이거 봐, 봐, 귀엽지 이것도. <laughs> 예쁘게 맞고 안 하지만. <laughs> 자, 게장이 <laughs> 살이 찌가고 엉망이다. <laughs> 자, 자, <laughs> 자, 자, 원투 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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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밀어 봐라. 팍팍 검토해 봐라. 그 둘이 그래갖고. <laughs> 자, 자, 어이야, 게장이 점프 점프 잘했어. 소심이, 자, 소심이. <laughs> 자, 소심이. 자야, 야야. <laughs> 열심히는 먹는다고. <laughs> 먹는다고. 니는 먹는다고. <laughs> 먹는다고 정신없지. <laughs> 자, 소심이. <laughs> 게장이. 예쁘면 그래도 점프 안 하네 너는. 자, 점프 해봐라. 자, 자, 원투 원투 펀치. 어제 뱀은 누가 잡았다 너가? 어? 의심이하고 소심이하고 둘 중에 잡았는데 뱀 반턴만 묶고 반턴은 버려놨더만. 머리하고 꼬리하고는. 하하, 자, 아, <laughs> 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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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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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실증 나나? <laughs> 실증 나나? <laughs> 실증 나나? 자, 실증 안 나게 놀아봐.
<laughs> 그래서 소심이 잘 논다. 소심 자세히 보니까 저거 귀엽네, 요거. <laughs> 생기기. 게장이는 <laughs> 듬직하고 저거는 상이 귀염상이다. <laughs> 이제 그만 올까? 사람 온다고 말해. 뒤를 쳐다봐 산다.